우리 교회는, 수영로 교회는 창의성을 중요시 여기는 교회입니다. 담임 목사님도 마찬가지지만 또 원로 목사님 때로부터 죄 짓는 것 말고는 마음껏 하라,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어서 여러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오신 목사님들이 자기가 은혜를 누렸다, 또 유익을 보았다, 이런 프로그램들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 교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좋다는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이 다 진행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처음에 리딩지저스로 통독을 한다고 했을 때 사역 하나가 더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반응을 가진 목회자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통독을 진행하면 할수록 한 가지 사역이 더해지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은 본질이고 무엇보다 말씀만 제대로 읽으면 성도님들 변화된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는데 그 중요한 말씀을 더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교회도 이제 리딩지저스로 통독을 한 지가 2년 차가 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성경을 읽는 성도님들의 수를 늘리는 데가 가장 첫 번째 목적이 있었습니다. 작년에는 7,500명이 시작하여서 70%의 완독률을 보였고 올해는 8,500명 정도의 성도님들이 통독을 시작하였습니다. 한두 달 전에 이제 지속률이 얼마나 될까 궁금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90%의 성도님들이 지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보다는 분명 달라진 수치였고 무엇보다 90%의 성도님들이 지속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고무적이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이니까 사실은 1년에 1독하는 게 연초에 항상 <laughs> 목표이긴 하잖아요. 사실 어려운데 어떤 숙제 같은 느낌으로 성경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를 하면서 그 가운데 자꾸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니까 정말 실제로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 같고, 매 순간 일어나는 어떤 상황들을 예전엔 나의 감정이나 또 나의 생각대로 이제 판단하는 경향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말씀에 비추어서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는 마음까지 허락하셔서 정말 어떤 공동체 가운데서도 평안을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거에 있어서도 예수님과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과 굉장히 친밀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는 우선 정말 체계적입니다. 예수님 중심이라는 일관된 시선으로 그 말씀을 읽기 때문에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가 없고요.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권위 앞에 온전히 엎드리고 고백할 수 있는 통독입니다. 그전에는 그게 죄라고 생각하였지만 죄에도 습관적으로나 아니면은 알면서도 묵인하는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을 만나게 되고 그 거룩 앞에 섰을 때는 점 하나도 그게 얼마나 큰 죄인지 알 때 그것이 무거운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니 그것이 분리되더라고요. 성경적인 삶으로 나를 하나하나 인도해 주시는구나. 그러한 믿음, 절대적인 믿음, 그 믿음이 정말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누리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기도로 올려드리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저희 사랑방이 너무너무 변화했어요. 그게 가장 큰 핵심인데 어쩌면 소그룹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게 리딩 지저스가 아닌가 저는 정말 추천하고 싶거든요. 그게 왜냐하면 저희 사랑방은 한 6년, 7년 동안 소심하고 조용하고 잠잠한 사랑방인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모든 걸 다 해도 늘 제자리에 계셨거든요. 근데 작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임이 있더니 올해는 활기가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모일 때마다 성경 얘기를 해요. 오늘 어땠지? 오늘 말씀 뭐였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아무리 말씀을 해도 그런 반응이 없는데 먼저 그렇게 말씀을 하고 대화가 열리는 거죠. 그걸로부터 시작해서 손주 3명을 보는 집사님이 계신데 그분은 코로나 이후로 아예 주일 예배를 못 드리신 거예요. 근데 리딩 지저스로 인해 매일 말씀이 접해지니까 아, 내가 예배 자리에 가야겠구나 하고 주일 일부 예배를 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동역이 리딩 지저스였어요. 활어가 됐다고 <laughs> 그래야 되나? 생기가 넘쳐요, 저희 사랑방 식구들이. 정말 저는 소그룹에 리딩 지저스 정말 추천합니다.
결국에는 말씀의 바탕 위에 다른 훈련이 세워져야 되고 말씀의 바탕 위에 전도와 선교도 나아가야 하는데 그런 바탕을 강하게 해주는 것이 이런 리딩지저스 성경 통독이 아닌가. 그래서 많은 사역으로 고민이 되고 하나의 사역을 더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고민이 가지신 그런 목회자들이 계시다면 한번 컨퍼런스에 오셔서 들어보시고 그것이 아닌 것을 아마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리딩지저스 성경 통독을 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국교회 전체가 힘썼으면 좋겠고 모두가 이 은혜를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리딩 지저스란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삶의 중심입니다.
예수님과 동행이다.
생방송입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성경 말씀으로 예고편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시나리오 안에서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 같고 저를 통하여 하실 하나님의 명작을 만들어 가실 것 같습니다.
영적 게이지를 올리는 시간입니다. 정말 쓰나미같이 몰려오는 세상 소리에서 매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먼저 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저에겐 리딩 지저스는 영적 게이지를 올리는 시간입니다.